지금부터 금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이 금요일장에 여러분들 주가가 뭐 11%까지 빠졌다가 다시 또 플러스 7%까지 됐다가 이렇게 엄청난 상승과 하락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었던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금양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 리튬과 관련된 종목으로서 자, 앞으로도 이 리튬 이슈, 그 다음에 또 있죠. 이 원통형 배터리, 자, 이 두 가지 이슈를 여러분들 2차 전지와 관련된 이슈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해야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고 세력에게 당하지 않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목요일날 주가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자, 목요일날 무려 20%가 하락을 보여줬고요. 오늘 마이너스 11%까지 내려왔다가 조금 올라갔지만 지금 이게 개미털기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세력들이 다시 매집을 하고 있는 건지 이러한 부분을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여러분들 잘못 들어갔다가 우리 개인분들이 들어가면은 다시 한번 폭락 이렇게 해서 다시 그때 개인민들이 다 털리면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이렇게 주가 흐름이 변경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변경될지, 이 매도 시기는 어디인지, 그 다음에 매수 시기는 어디인지 이런 부분을 좀 명확하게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으로 수익 한번 더 보실 분들, 자, 앞으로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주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주가 좀 빠졌죠. 여기에서 더 빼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지금 상태에서 3만원 초반대에서 다시 슈팅을 보여줄지 이러한 부분이 어디인지를 우리 여러분이 명확히 판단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우리에게 매수 기회로 다시 한번 엄청난 수익률 보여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어떠한 내용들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 내용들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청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금양 하면 여러분들 가장 먼저 주가가 올랐던 내용들이 바로 원통형 배터리를 개발을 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LG엔솔과 삼성 SDI 그리고 이 금양이 우리나라의 세 번째로 이렇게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가가 많이 오르지는 못했습니다. 요 정도 오르다가 이제 리튬 이슈가 나오면서 폭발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요. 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금양이 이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리튬을 확보를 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연간 50만 대 분량의 이 리튬이고요. 자, 이 리튬이 양극재와 배터리에 반드시 필요한 이런 원료 물질들이기 때문에 지금 리튬 이슈가 전부 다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리튬 광산이나 리튬을 개발했다, 확보했다 이런 얘기만 나오면 주가가 급등하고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금양이 주가가 뭐 5,000원대부터 지금 4만원대까지 올라갔고요. 그런 가운데 지금 주식 좀 빠져서 3만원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지만 이 리튬 이슈가 한 번 더 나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올라갈 시기가 어디인지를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된다. 이 내용을 모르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떨어질 때 여기에서 매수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러면은 손실 엄청나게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개인들은 이 떨어지는 이 손실 구간을 잘 못 버티고 손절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시그널을 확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는 거고, 이러한 부분이 차트에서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금양이 주가가 요때부터 바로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 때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여기서는 별로 안 올라갔지만 여기서 리튬 이슈로 한번 나왔다가 주가 개미들 털어내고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급등시켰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리튬 이슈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어디까지 빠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더 이상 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고 우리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이 세력보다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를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한 자료 여기에 있습니다. 자, 요 하단에 금양 매매 전략 자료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자료 어떤 자료냐? 바로 이 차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를 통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 빠졌지만 다시 올라가는 시기가 어디인지, 이러한 매수가와 이 매도가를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이러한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가 정말 심의를 기울여서 만든 이 자료 우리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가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고요. 자, 이 자료 하나만 갖고 계시면 어떠한 종목이든 모두 다 대입해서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매를 진행할 수 있다. 타이밍이 어디인지, 이 바닥이 어디인지, 고점이 어디인지, 이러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직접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매매를 진행할 수 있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고요. 제가 이 주식을 20년 넘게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쌓아놓은 이 노하우를 녹여놓은 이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요. 중요한 게 여러분들 어떻게 받는지가 중요하죠. 자, 요거 매매 전략 자료 받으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2318-9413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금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선착순으로 제가 이 자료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요 자료 어떤 이상한 곳에서는 유료로 판매를 합니다. 여러분들 돈을 받고 팔아요. 이런 곳에서 절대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우리 여러분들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죠. 제가 유튜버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된다. 요거 해주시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 많이 볼 수 있도록 좋은 종목들 정말 많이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금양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착순으로 먼저 보내주신 분들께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바로 금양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자, 이 자료 하나 있으면 평생을 써먹어요. 평생을. 어떠한 종목이든 다 대입해서 할 수 있고, 절대 유료로 여러분들 결제해서 이러한 자료들 받지 마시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때 빨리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금양으로 수익 한번 더 봐야죠. 그쵸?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카카오톡으로 어떻게 안내해드렸습니까? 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과거에부터 제가 계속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금양 이 가격대 무조건 매수해라. 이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매수해서 여러분들 수익률 정말 많이 났고요. 150% 이상 났고, 그 전에 제가 10,000원대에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하라고 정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매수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에도 제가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그리고 정보까지 함께 알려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매매 전략 자료 꼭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이 스스로 다른 종목에 대입해서 매매를 좀 진행을 해보셔라. 이 자료 정말 좋습니다. 웬만한 90% 이상 수익률이 좋단 말이에요. 꼭 여러분들 받아서 매매할 때 꼭 활용하시고요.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이 자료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문자 금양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카카오톡에도 이렇게 초대를 해드립니다. 초대 받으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제가 매일 이 금양 말고도 다른 종목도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정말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대부분 90% 이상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우리 개인분들 더 이상 이 세력들한테 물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이 공부하셔서 이 매매 자료 가지고 꼭 매매하시기를 정말 강력하게 권고드리고요. 지금 바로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주위에 친구분들 계시면 같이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야 같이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이 같이 이 카카오톡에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린 이러한 종목도 받으시고 이 매매 전략 자료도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자료 서로 의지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좋은 내용들로 좋은 종목 보내드리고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이상한 데서 유료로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전략 자료들 받아서 돈 주고 하지 마시고 제가 보내드린 이 무료 전략 자료 꼭 받아서 매매하시길 정말 강력하게 권고드립니다. 자, 영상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금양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이 카톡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카톡방에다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이나 세력 매집주 종목들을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자, 코리아 SE라는 종목을 제가 2,500원에 제가 매수가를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2,500원에서 여러분들 지금 18,000원까지 상승을 했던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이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정확히 알 수 있다면 충분히 이 가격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급등 단타 종목의 성향을 어떻게 알아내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카톡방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 보유 중인 종목 무료로 제가 분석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운영하는 이 무료 카카오톡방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여기 010-2318-9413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카톡 이렇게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우리 여러분들 이 코리아 SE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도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코리아 SE의 수익률을 잠시 보시면 제가 2,500원의 매수가 보내드렸고요. 매도를 18,000원에 해서 총 수익률이 600%라는 엄청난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최근에 이 상한가를 몇 번을 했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저한테 고맙다고 굉장히 많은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셨고요. 자, 이러한 종목처럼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러한 종목 들어가서 이렇게 큰 수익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13,000원의 매수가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34,000원에 매도를 해서 수익률이 총 150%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최근 거고요, 여러분들. 자, 이러한 종목들 세력들의 움직임과 이 종목에 대한 이슈를 정확히 알 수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큰 수익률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카톡방에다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한미글로벌 여기 보이시죠? 매수가 13,000원 이하에서 무조건 매수해라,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저한테 문자 메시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자, 010-2318-9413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우리 개인분들이 더 이상은 이러한 세력들이나 뭐 외국인들, 기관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고 이렇게 무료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 카카오톡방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받으시고 수익률 많이 나시기를 꼭 당부드리면서 지금 바로 여기 010-2318-9413으로 문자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지금 바로 카톡이라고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